I'm done running in slow motion under pale suns. Out here in the open wind.
아침부터 이걸 타러 왔습니다. ATV.
어떤 거?
이거를 이따가 탈 것입니다. 너무 재밌어 이거. 네?
사진 찍으면 누가 누가
그니까.
아이, 터나.
나 그럼 이걸로 할게. 이렇게 옷을 다 주십니다. 왜냐면 진흙을 밟고 가기 때문이죠. 재밌겠다. 강아지야.
진돌이?
안녕.
진돌이? 오, 오, 만져달라고.
응.
어우, 진돌이.
손을 안 만지고 엄마 옷으로 만지고 있어.
그러니까.
너무 재밌어요. 우리는 단일 메뉴. 요거. 와, 대박. 내가 제주도에서 제일 좋아하는 카페 너흐입니다. 하나, 둘, 셋, 짠! 완전 내 스타일이야. 엄마 맛있어요?
싫어.
아싸. 이건 다 내 겁니다.
지금 우리 어디 가고 있나요?
스타빌. 스타빌로 글램핑을 하러 갑니다.
스타빌. 네, 주소 보이시죠?
우와,
와!
기쁘다.
오늘
재밌겠다. 제 운전 썰이 있습니다.
뭔데?
운전 연수를 3번 받았잖아요.
어.
근데 이제 마지막 날이 됐어. 근데 아저씨가 조금 무섭게 생겼단 말이야. 막 금목걸이하고 약간 건달처럼 생기시긴 했거든?
어.
차를 타자마자 이 차는 오늘 폐차됩니다. 갑자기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날 이제 마지막으로 태우고 나까지 같이 뭐 죽여서 폐차시킨다는 건가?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아저씨가 또 계속 달리면서 영광으로 생각하세요. 이 차를 마지막으로 운전하는 겁니다. 계속 말하는 거면서 날 너무 막 죽일 것 같은 거야. 그 와중에 또 갑자기 달그락거리더니 여기 스댕 소리가 났어. 나는 진짜 뭐 칼 꺼낸 줄 알았다? 텀블러였어. 덕분에 살았어 근데.
그치만 이제 너무 잘 알려주셔서 저의 세 번째 아버지로 인정합니다. 제 두 번째 아버지는 이제 라식 수술해주신 송명철 원장님이고, 아저씨 보고 계시다면 저를 뿌듯해하고 계시겠죠?
전화해봐.
아유.
귀여운 우리 집. <laughs> 동글동글. 봐봐, 이렇게 천장에 뚫려있어.
야, 엄마 한번 뛰어볼까?
아니요.
엥? 뭘 뛰어요? <laughs> 이 아줌마 좀 보세요.
갬성.
갬성. 오, 우와, 화장실인가? 화장실이 여기 있고, 이제 저희는 한번 수영을 하러 가볼까요? 수영장 여기가 메인인데 지금 너무 추워서 아무도 못 들어가고 있어요. 우리 엄마 <laughs> 광인이야. 온천 광인. <laughs> 온천에서 이거 맞으면서 스쿼트 하고 있음. <laughs> 자, 이제 바베큐를 이렇게 준비해 주셨습니다. 여기 앉아서 먹으면 됩니다. 네, 이거는 꼬치 준비해드렸고, 요거는 콘치즈, 그리고 김치찌개, 차돌박이, 그리고 요거는 가브리살, 목살, 오겹살 이렇게 돼지고기 준비해드렸고요. 또 이거는 알전복인가?
전복 살아있다.
무슨 전복이래. 살아있어.
네.
징그러워. 그리고 랍스타, 무슨 킹새우 뭐 그런 거고.
새우. 킹새우. 이거 봐. 딱 이렇게 있다.
오, 내가 싫어하는 것들이 잔뜩 올라간 밥이야.
우와. 그것은 내가 먼저 먹어.
이야. 완성. 이러다가 조금 끓으면 먹겠습니다.
완성. 지금 대박인 게
고기는 먹지도 않았다 이거.
저희 지금 이런 view를 보면서 먹고 있어요. 대박이죠.
와, 해 진다.
약간 황홀한데? 응.
진짜 하늘 너무 예뻐서 고기 먹다가 나왔어요. 하나, 둘, 셋, 짠!
건빠. 잘 먹겠어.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마시세요. 지금 여기 별을 보고 있어요. 별이 진짜 많은데 하나도 안 담긴다. 별에 관한 노래 하나 불러주세요.
I do, I
뭔데?
do. 이거 뜨겁게 먹어야 맛있다.
다녀올게.
물을 쓰고 있어.
우리 저거 마시멜로.
오늘 조식을 먹어보겠습니다.
오픈어도.
Open the door. 이건 어머니가 시킨 전복죽. 우리는 미국식 조찬. 스탑이라 써있는 이 오므라이스?
응.
아니, 오믈렛?
딱 이거 먹어봐, 맛있다. 이거 많이 드세요.
오늘의 우리 집은 세모세모 집. 여기는 캔버스입니다. 어제는 동그라미, 오늘은 네모. 귀여워. 우리 해먹도 있어. 침대는 여기 하나랑 2층에도 있고 이렇게 3개.
야, 2층도 있다.
2층 올라가봐.
우와.
해먹에 한번 누워볼게요. 와! 아! 이거 뭐야. 오! 뜯어지는 거 아니야? 대박. 해먹에 누웠습니다. 뭐지? 왜 안 움직이지? 나와봐. 제발 나와봐.
왜?
제발 제발. 나 좀 밀어줘.
왜? 장난 아니야?
<laughs>
밀어.
와! 이곳은 어승생악입니다. 한라산의 어깨라고 하고 꼬마 한라산이라고 불린대. 자연의 느낌에 올라가는 중.
내려갈까 이제? <laughs>
올라온 지 2분 만에 내려가자는 동생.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신을 찍어보라네요. 구독자님들, 이 사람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라산 날다람쥐라고 들어봤니?
한번 뛰어와봐. 더 빨리! 더 빨리!
특히 나무. 바위에 이렇게 나무가 있대요. 바위에 나무. 너무 신기하다. 믿기지 않겠지만 정상입니다. 진짜 안개 때문에 하나도 안 보여요. 엄마는 낙오됐다가 지금 왔어요. 어때요? 힘들어요?
안 힘들어?
그럼.
땀으로 다 젖었는데?
갱년기.
지금 안 보이잖아요.
아, 이제 가렸잖아.
선글라스, 아니야, 선글라스 끼면 잘 보여. 선글라스를 끼고. 오!
그러니까 저 바다에 그 뭐 서 있는 게 그냥 보면 잘 안 보이는데 선글라스 끼니까.
오! 완전 느낌 있다. 동생이 엄청 좋아하는 카페래요. 영웅식당에 왔습니다. 사장님이 임영웅 씨를 좋아해서 이름을 바꾼 곳이래요. 근데 엄청 맛있대요. 이곳은 뼈 없는 갈치조림입니다. 나 처음 먹어봐.
맛있겠다.
제발 안 매우면 좋겠다. 제발 제발.
매워야 맛있어.
너무 매운데 너무 맛있어요.
맛있다.
맛있어. 달달해. 영웅씨.
하나가 엄청 많아.
여기서 내려다보면 이렇게 스타빌 한눈에 보인답니다. 여기에 빈백이 있어가지고 누워서 하늘을 보고 있습니다.
아이고, 좋습니다.
하늘을 올려다본 게 언제인지.
나에게 전화가.
오늘 저녁은 밖에서 갈치조림 먹고 요거는 약간 간식으로 룸서비스. 우리는 돼지들이니까. 이 컵에는 비밀이 있습니다.
안 나와요.
뭐지? <laughs> 하나, 둘, 셋, 짠!
뭐지? 이상.
여기 왔습니다. 한라산 아래 첫 마을 고배기 동산. 여기 되게 사진 잘 나온다고 해가지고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 누울 데가 있어가지고 지금 여기 누워있어요. 누워서 나무멍. 너무 좋다. 하늘멍. 자연이 우리 환영한대.
자연은 말을 할 수 없는데 뭐지?
너 티야?
지금 첫 주유를
지금 주유소에 왔어요.
첫 주유를 한 소감이 어떠신가요?
첫 주유를 했습니다. 냄새가 납니다.
<laughs>
우리의 마지막 식사 또박이 밥상에 왔습니다. 여긴 약간 이런 정식 메뉴. 또박이 정식 2개랑
밥을 열어.
맛있겠다. 나 한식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엄마랑 제주 와서 한식 진짜 많이 먹음.
나 한식 진짜 좋아해. 나 한식 좋아해.
근데 먹다 보니까 너무 맛있어.
어.
카페 view가 진짜 좋아요. 뭔지 모르겠지만 우리의 마지막 카페.
웨이브에서 마지막 커피.
웨이뷰.
웨이뷰.
웨이브 말고 웨이뷰.
웨이뷰.
웨이뷰. <laughs> 파도의 view, 웨이뷰.
웨이뷰.
쌀이래.
커피 맛있다.
맛있다.
웨이브.
웨이뷰.
웨이뷰.
웨이뷰 커피 맛있다.
웨이뷰. View도 너무 좋아.
I fly away. Well, I can only take you in doses. Baby, my heart exploded. You got me fucked up, loaded all night.
Lost in translation, we're waiting for.